안녕하세요, 불꽃남자입니다. 오늘은 누워만 있어도 온몸이 풀리는 신개념 소도구 바이브스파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피유 재질 특유의 유연함으로 뼈마디 사이와 뭉친 근육까지 풀어준다고 하는데요. 보통 스트레칭 운동할 때 폼롤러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일반 폼롤러는 신체의 과도한 휘어짐과 꺾임으로 인해서 관절 근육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바이브스파인은 지름 오 점 팔 센티미터의 U자형 돌기 디자인으로 척추 분절 운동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등, 척추 운동 시 부드러운 스트레칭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냥 누워만 있어도 시원하고 뭉친 근육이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 매뉴얼이 따로 있어서 누구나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데요. 목 근육 스트레칭부터 시작해서 골반, 허리, 무릎, 척추까지 다양한 부위의 스트레칭을 사진과 함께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폼롤러에 비해 돌기형이라서 혹시 지압 때문에 아프지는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시원하고 뭉친 근육들이 풀어지는 게 바로 느껴져서 신기했습니다. 근육을 풀고 싶은 위치에 바이브스파인을 두고 매뉴얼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원하는 부위를 간단하게 풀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높지 않고 딱딱하지가 않아서 확실히 등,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고 편했습니다. 바이브스파인을 놓는 위치, 방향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스트레칭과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폼롤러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효과는 진짜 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특히 지압 효과 때문에 마사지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간단하게 스트레칭만 해도 되고 여러가지 응용해서 운동하면 땀도 날 정도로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에 놓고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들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로 다양하게 운동할 수 있다니 진짜 놀라울 정도네요. 스트랩까지 있어서 바이브스파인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가방처럼 메고 다닐 수 있습니다. 휴대성도 굉장히 좋죠? 진짜 매일 집에서 바이브스파인으로 홈트할 것 같네요. 정말 강추합니다.